할렐루야. 삼월 이십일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묵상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코로나십구의 감염이 우리를 위협한다 하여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음을 믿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사 장 정결하게 하는 샘이 찬송드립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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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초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덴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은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전 세계가 팬데믹 상황이 찾아오면서 제일 먼저 한 일은 거리두기였죠. 그 중에 가장 큰 피해가 있는 곳은 교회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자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이 예수께 붙어있는 어, 그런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특징은 모여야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하지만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다 보니까 지금은 거리를 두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고 보호해야 하기 때문이죠.
어, 교회가 세상에 코로나 감염을 전파한다고 손가락질을 받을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교회가 대신, 어, 이런 지탄을 받았습니다. 한국교회는 정말 방역 잘 지켰거든요. 그런데 개신교라기보다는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프로그램에 나올 법한 단체들이 교회라는 옷을 입고 다 망쳐놓았던 지난날의 시절을 우리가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레위기를 보면서 부정한 것들에 접촉되었을 때 다른 곳에 전파되지 않도록 거리를 두는 장면들이 곳곳에 나옵니다. 저는 이것을 원조 거리두기라고 말하고 싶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내용들은 피부병에 관한 부분입니다. 십팔 절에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는데 다시 발생했다면 나병이 발생했나 살펴보아야 합니다. 제사장은 치료할 능력은 없지만 병을 진찰하고 정하거나 부정함을 결정하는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칠 일간 격리 조치를 한 다음에 재발을 했는지 전염성 여부를 파악한 다음에 이 제사장이 최종적으로 판단을 해줘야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냥 제사장도 필요 없이 한 번에 다 해결해 주시고 재발하지 않게끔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마음을 가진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음은 인간의 이기적인 부분에서 어, 나오는 생각들이 아닌가 그렇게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다. 세상은 부정함에 대해서 경계하고 그 사람을 멀리하여서 자신이 감염되지 않도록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정함을 입은 자가 가까이 오는 것을 싫어하고 극도로 경계하여 접근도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말씀은 공동체 전체를 주시해요. 나 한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보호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방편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격리하도록 장소도 마련해 주시고 재감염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조치를 취해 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공동체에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죠. 종기 같은 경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색점에 퍼지지 않으면 제사장이 정하다고 인정해 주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는 화상에 관하여서도 말씀을 합니다. 화상은 나병의 직접적인 원인은 일으킬 순 없지만 몸속에 오랫동안 잠복된 그 나병균이 화상으로 인해 드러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때도 제사장이 보고 판단을 내립니다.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부정하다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칠 일 동안 지켜보다가 진찰을 하고 퍼지지 않으면 정하다고 제사장은 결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옴에 대해서도 말하는데요. 패턴은 앞에서 말한 종기나 이 화상과 똑같아요. 제사장 보기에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검은 털이 없으면 칠 일 동안 가둔다라고 합니다. 옴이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죠. 그런데 주의할 것은 깨끗이 나음을 받아도 재발에 대한 우려가 있다라는 것이죠. 삼십오 절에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진찰한다 하였는데 다 나았어도 방심해서는 안 되고 끊임없이 우리를 오염시키는 것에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단호하게 끊어버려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이나, 종기나 화상, 옴, 이 세 가지를 통해 나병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나병은 예전 성경으로는 문둥병이라고 표현하지만 문둥병이라기보다는 나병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제사장에게 나아가서 정하다 부정하다라는 판결을 받아야 생활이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제사장이 보기에 정하다 하더라도 재발을 주의해서 항상 자신을 경계하고 깨어서 주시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전체를 지키기 위해서죠. 세상은 부정함을 입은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전파하는 감염력이 심하고 심지어 사람이 죽게 되는 끔찍한 일들도 발생하기 때문에 이 나병을 걸린 사람들을 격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부정한 사람들에게 찾아가셔서 그 손길이 닿는 곳에 부정함이 정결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예수님이 물론 우리에게 찾아오시지만 사람들에게 거리 두면서 가지 못하는 그런 시선과 방향을 예수님께로 향하십시다. 부정한 우리를 용납하셔서 죄인된 자들을 당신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시며 부정이 묻어도 그 부정이 소멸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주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한 우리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 관계를 통해 죄인, 병든 자, 배고픈 자를 흠이 없게 하시고 완전한 자로 고쳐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묵상하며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몸의 종기나 옴이나 화상 이런 외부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우리 속 안에 곪아 있는 상처와 부정함이 터져서 몸 밖으로 드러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드러났을 때 내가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판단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때로는 아, 이 정도쯤이야. 내 스스로 결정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내가 판단하고 결정하기 때문에 치료도 미뤄지고 그러니까 몸에 부패하고 썩어지는 그런 일들이 곳곳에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정은 제사장이신 우리 주님이 하십니다. 모든 기준은 주님께 있습니다. 내 판단에 이 정도쯤이야 이런 것을 과감하게 버릴 수 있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주님의 뜻 가운데 난 항상 깨어있어 주님의 오케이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는 주님께 항상 시선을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거룩하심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이 우리의 죄가 소멸되고 작은 것도 용납하거나 타협하지 않는 지혜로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과 거리를 두고 주님과 더 가까운 그 거리두기를 통해서 주님의 판단을 항상 지혜롭게 들을 수 있는 겸손함으로 오늘도 정결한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 속에서 부정함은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리고 또 병든 자들을 어, 이 질병을 통해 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끔찍한 위험 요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를 지키시고 공동체에 관심이 있으셔서 공동체 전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격리케 하셨습니다. 사랑으로 보호하시고 돌보셨습니다. 하나님, 받아들이는 사람이 오해하거나 그 차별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 실제적으로 그 안에 풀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시기에 살아갑니다. 이 팬데믹을 통해 또 이 부정함을 묵상하게 되었고 감염을 더 실감나게 하나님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힘든 시기 속에서 교회는 하나님 몸으로 살아가야 되고 거리를 좁히며 가깝게 손도 잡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험난한 시대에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같이 모여 즐거움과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대제사장이신 주님의 판결에 오케이 그 소리를 들으며 내 기준이 과감하게 포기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내 결정이 아닌 하나님의 결정에 순복하며 우리는 오늘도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함 받는 복된 날 되도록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